그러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. 자, 이곳은 제가 이십삼 년 이 개월 동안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백오 회 완주해온 잠실 석촌호수입니다. 자, 현재 서호의 아, 한복판에 있는 롯데월드의 야외 놀이시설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, 서호 북쪽변에 롯데월드라는 간판이 부착되어 있는 건물이 롯데월드의 실내 놀이시설 롯데월드 어드벤처 건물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서호의 서쪽변에 아, 레이크 팰리스 아파트가 보이고요. 서호 어, 호수면 위에는 초승달 모양의 그 나룻배가 유유자적하고 있습니다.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를 찾은 아, 이용객들의 에, 나룻배 그 유람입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아, 이곳에서 북쪽 방향, 북쪽 방향에 있는 아, 잠실 석촌호수 어, 동호 북쪽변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, 동호 북쪽변에 롯데월드 타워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. <laughs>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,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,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북쪽 방향입니다. 아, 북쪽으로 전방 약 삼백 미터 지점에 잠실역이 있고요. 또 전방 약 일 킬로미터 지점에 잠실대교 남단이 있습니다. 현재 송파대로를 질주하고 있는 차량, 차량들의 행렬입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다시 한번, 어, 잠실 석촌호수 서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조깅로에 어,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오 년 아, 오월 십일일 일요일 아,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아, 잠실 석촌호수 조깅로에 수많은